그러나 현장에서 확인한 이재명 정부의 외교당국의 대응은 무능과 무책임 그 자체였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주 캄보디아 대한민국 대사관에 대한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를 마치고 지금 막 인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역 만리 타국에서 수천 명의 우리 국민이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등 각종 범죄에 휘말려 납치, 감금당하고 연이어서 우리 국민들의 시신이 발견되는 참혹한 현실 속에서 국정감사 내내 무거운 책임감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확인한 이재명 정부의 외교당국의 대응은 무능과 무책임 그 자체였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지난 10월 13일 외교부 본부에 대한 국감에서 조현 외교부 장관의 답변과 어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확인한 내용 사이에 심각한 차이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국감에서 조현 장관은 사안의 심각성을 언제 인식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지난주 정도라고만 답변을 했고, 그전에는 일반 사고로 전문 보고가 있다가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를 받은 것은 최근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고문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심각한 보고가 이미 2달 전에 대사관에서 외교부 본부의 전문으로 첫 보고에 들어가 있었던 겁니다. 이 전문이 장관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가벼운 것이었는지, 아니면 국민을 상대로 외교부 장관이 거짓말을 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국정감사장에서 외교부의 해명과 현지 대사관에서 확인한 사실이 서로 다르다는 것은 아마도 국민의 사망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위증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라면 외교부의 관리 감독 보고 체계가 구조적으로 심각하게 망가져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남은 국정감사 기간 동안 이재명 정부의 외교 공백, 외교부의 부실 대응과 국감 위증 의혹을 더욱 철저히 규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